산화물, 금속 산화물, 금속과 산소로 이루어진 화합물. 예를 들어서 Na2O, CaO, CuO. 수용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산과만 반응한다. 비금속 산화물, 비금속과 산소로 이루어진 화합물. 예를 들어서 SiO2, CO2. 수용액 액성은 산성이다. 양쪽성 산화물, 묽은 산과도 감염기와도 다 반응하는 산화물. 예를 들어서 Al2O3, ZnO, SNO, PbO. 일산화탄소와 일산화질소는 비금속 산화물이기는 하나 중성이므로 산과도 염기와도 반응하지 않는다. 같은 비금속 원소를 포함한 산화물 중 산소 원자가 많이 포함된 산화물일수록 수용액의 산성은 더욱 세다. Cl2O, Cl2O3, Cl2O5, Cl2O7. 산소가 많을수록 수용액 산성은 증가한다. 산화물 수용액의 산성과 염기성의 세기 순서는 17쪽으로 갈수록 산성이 증가하고 1쪽으로 갈수록 염기성이 증가한다. OF2만은 F2 전기음성도가 최대이므로 산소산을 만들 수 없으므로 규칙성에 제외된다.